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에요. 아니, 그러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얘 코사인 세타, 얘 사인 세타.
네.
그리고 여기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네.
에이치비를 바로 구해버렸어요. 근데 우리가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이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어디로 간다고요? 이분의 일의 세타의 제곱으로 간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모르신 분들 저에 대해 배신!
음,
타멘타스 가서 프레즐 먹으면서 반성하세요. 너무 좋은 반성인가? 이분의 일 되셨어요?
네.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이게 좀 어려워요.
음,
자, S세타라는 건데 저 검둥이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저 검둥이 잘 봐봐.
네.
사각형의 넓이가 사인 제곱 세타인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빼는데 뭘 빼냐? 이 검둥이에서 약간 이상한 거 빼는 거.
음,
그렇지?
네.
그럼 부채꼴 넓이부터 구해봐. 이분의 일 얼마야? 세타지.
네.
근데 뭘 빼야 돼? 삼각형 넓이 빼고 빼야 돼.
음,
음.
이해돼 안 돼?
됐어요.
이분의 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음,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알아둬야 될 게, 자, 이 여러분들 사인 이 세타는 뭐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우리가 반각 공식이라고 있어요. 들어보셨습니까? 이렇게 있으면 일 마이너스 얼마? 사인 이 세타. 사인 제곱 세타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이거 보신 적 있습니까?
네.
본 적 있죠?
네.
마표고에서 했잖아요.
네.
그렇죠, 여러분들?
네.
그렇죠? 예, 이게 좀 쓰이는데 일단 해볼게요. 자, 얘를 지금 이제 뭐냐면 문제가 이거 극한이 아닙니다.
음,
지금 뭐예요? 넓이를 S 때 최대가 되네요. 그럼 뭐예요? 미분입니다.
음.
음,
S prime을 딱 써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oh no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네.
이해돼 안 돼?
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일이지. 그래 안 그래?
아, 네네네.
그 다음 플러스 얼마가 돼? 얘인데 oh no! 얘 뭐예요? 사분의 일의 사인 이 세타였던 겁니다, 여러분들.
음,
음.
이해돼 안 돼?
네.
됐어요.
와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이제 마이너스 일로 이제 원래 마이너스 사분인데 플러스가 되는 거 아니야?
네.
음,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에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이 세타가 돼버리는 클래스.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되고 있어?
네.
정말 이해되고 있냐, 얘들아? 돼 안 돼?
네.
아, 그래서 뭘 하려고 했더니 뭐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인단 말이야. 야, 이거 뭔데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이분의 일 이거 더해서 어쩔 건데?
네.
음,
왔다. 뭐가 왔어? 잘 봐, 이거.
음, 아,
얘가 이분의 코사인 이 세타 마이너스 일이에요. 어? 내가 그럼 잘못 적었네. 이거 잘못 적었네. 왜냐면 이게 어디서 나오는지 여러분들, 이게 코사인 이 세타? 여러분들 근데 이거 왜 그런지 좀 설명을 하면서 저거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코사인 이 세타라는 게 있으면 어떻게 돼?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지.
네.
네.
그 다음에 이게 일 마이너스, 그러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잖아요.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사인 제곱, 사인 제곱 세타지.
사인
음.
코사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죠.
네.
네.
결론적으로 이거를요, 나는 사인 제곱 세타라고 쓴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넘기고 넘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아,
코사인 이 세타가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이게 이게 방금 공식인 거야.
음,
코사인 제곱 세타랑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얼마가 돼요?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얼마? 이 세타가 되는 거죠. 그래 안 그래?
음, 음, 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네.
이해했어?
네.
아, 그러면 저거 쓰면 안 되겠다. 그렇지?
음,
야야야야. 코사인 이거 어디? 아, 이거 여기잖아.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렇지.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어? 부호가 반대여 버리는 클래스네?
네.
그리고 지금 무슨 말이야? 어떻게 했다는 거야? S prime 세타는 어떻게 했다는 거야? 사인 이 세타 어떻게 했다는 거야?
마이너스 사인 제곱.
마이너스 뭐가 돼야 돼? 사인
제곱 세타?
제곱 세타야? 오, 사인 제곱 세타인가? 그렇지.
네.
그렇지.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지. 됐어 안 됐어?
네.
돼 안 돼?
됐어요.
그럼 얘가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사인 세타 묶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거야?
사인 세타.
아, 사인 세타.
세타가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네.
네.
맞겠지? 어, 맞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영 되고 얘가 영 되는 거 찾는 거라고. 그럼 사인 세타가 영 되는 게 뭔데?
음,
영과 어떻게 되는 거야? 파이.
근, 안 돼요.
근데 돼 안 돼? 둘 다 안 되는 거야. 어떻게 돼 저게 말이 돼?
음, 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뭐야? 얘를 얘를 잘 봐봐. 사인 세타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 코사인 세타지.
네.
아, 탄 세타가 얼마다? 이다. 이겁니다.
아, 네.
탄젠트 값이에요.
네.
음,
탄젠트 값이 주어진 거야. 돼 안 돼?
네.
짜라짜라짜짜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가지고 우리가
사인
제가 직각삼각형 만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에다가 세타에다가 얼마? 루트 오죠?
네.
네.
그럼 사인 세타는 얼마가 된다?
오분의 이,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오분의 이. 코사인 세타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오분의 얼마가 돼?
오분의 일.
일. 끝났어. 왔다. 자, 우리가 구하는 건 뭔데? 야, 원래 넓이 뭐였어? 얘 이거잖아. 사인 얼마? 세타. 그렇지.
네.
그래 안 그래? 그럼 얼마가 돼? 그때 씨에이치의 선분의 길이구나. 씨에이치가 뭔데? 얘잖아.
음, 네.
그래 안 그래?
네.
사인 세타의 길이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때 얼마? 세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때 길이가 얼마다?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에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오분의 얼마다?
이다라고 되는 거지.
음.
돼, 안 돼?
됐어요.
그래서 루트 때문에 제곱하라 그랬구나. 제곱하니까 얼마가 돼? 오분의 얼마가 돼? 오분의 사, 십분의 얼마? 팔 더하기 오니까 얼마가 돼? 십삼.
십삼.
그래가지고 정답은 십분의 십삼이다 라고 되겠습니다.
와.
이야, 이렇게 어려운 거를 대기고에서.
와우.